여기는 <clears throat> 안산천 자전거길이고요. 이렇게 나 있습니다. 아파트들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그 가운데에 이제 이 안산천 자전거길 이렇게 있는 곳입니다. 여기 주변에 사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. 숲이, 네, 나무가 너무 많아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좋은 길도 나와 있는 이런 천도 있어서 좀 좋을 것 같네요. 운동하기에도 좋고 바람 쐬기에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즘 날씨가 엄청 더운 것 같습니다. 진짜 찐땀을 흘리는 사람들이 많은데 무더위 진짜 조심하시기를, 좀 관리하시기를, 네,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